네, 네이버에서 새로운 날씨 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요. 꽤 이쁘네요. 예, 깔끔하게 돼 있는데, 이게 보통 이제 스마트폰 앱들이 이렇게 많이 돼 있는데 앱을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PC에서 즐겨찾기 해놓고 보시기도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이거저거 눌러볼까요? 새 지역 추가해서 필요한 지역 날리시고 저희 동네로 하시면 저희 동네에, 주간 다음날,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금, 토, 일요일날 아침까지 쭉 나옵니다. 미세먼지 농도, 주간 날씨 예보까지 한눈에 쭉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출 일몰 시간까지 아주 마음에 드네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기상청 홈페이지인데요. 기상청 홈페이지도 나쁜 건 아닌데 그렇게 또 좋지는 않습니다. <laughs> 날씨만 보기에는 딱 좋긴 좋은데, 어떻게 보면 요 자료를 기반으로 한 건데 네이버 날씨는 아주 다양한 요소를 잘 집어넣은 것 같고요. 이건 이제 기상청 그냥 PC 버전이고, 기상청 제가 즐겨찾기 해놓는 모바일 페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주말 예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보려면 화면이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네이버 날씨 같은 경우 지금 한 화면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다 이렇게 스크롤만 해서 다 웬만한 걸 다 볼 수 있습니다. 주간 날씨, 기온 날씨라든지 일출 일몰까지 다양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스마트폰에서도 굳이 앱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요거 즐겨찾기 해놓으시면은 아주 유용할 것 같은데요. 한번 스마트폰에서도 볼까요? 사파리에서 주소가 mobile.weather.naver.com. 같은 화면이죠? 아주 여기서도 스마트폰에서도 같은 화면이니까 상관없는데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앞으로 기상청 즐겨찾기는 빼고, 네이버 즐겨찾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굳이 이제 날씨 앱 없어도 요걸로 또 충분할 것 같네요. 옆에 기능 보시면 요거 눌러서 새 지역 추가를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은 산도 있고요. 북한산 한번 찾아볼까요?
예, 북한산에 대한 날씨도 이렇게, 어우, 고도변 기온도 이렇게 나오는데, 예, 아주 재밌네요. 또요, 새 지역 추가해서 이번에 바다를 한번 찾아볼까요? 하조대 해수욕장. 예, 바닷물의 온도 높고 지도까지 나옵니다. 여기에요. 교통 길찾기도 나오고 아주 괜찮지요? 또 여기 현재 위치 찾는 것도 나오는데 내 위치 찾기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승인 내 위치 찾기. 위치도 정확하게 찾아줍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PC에서는 조금 제대로 정확하게 못 찾는 것 같고요. 그 밖에 기능을 보시면 날씨 뉴스, 전국 날씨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네요. 네, 아주 마음에 드는데 참고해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이버 설명을 한번 슬쩍 보자면, 이렇게 스키, <clears throat> 날씨에 따라서 요 화면 그 배경을 다르게 해주네요. 지금이 날씨가 맑으니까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지만 비가 오거나 뭐 천둥 번개가 치면 이렇게 바뀌고, 예, 미세먼지에 따라서 이렇게도 나오고, 직관적으로 화면을 보면 지금 날씨가 어떻다는 걸 알 수 있다고 나옵니다. 아까 보였듯이 다양한 생활 정보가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계곡 정보, 예, 아주 괜찮네요. 아, 수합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합해서, 예, 다른 날씨들, 파리는 지금 비가 오고 있답니다. 예, 뉴욕 좋고, 이런 기능도 있네요. 오호, 정말 괜찮네요 이거. 예, 뉴스까지 볼 수 있고 아주 괜찮은 앱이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 물론 이제 PC에서는 드래그가 안 되기 때문에 좀 애매하지만 스마트폰에서 또 즐겨찾기 하시고, 뭐 사파리나 무슨 안드로이드나 다 바탕화면에다가 요거 즐겨찾기를 옮겨 놓을 수 있으니까, 예, 앱 굳이 뭐 유료로 사시거나 이쁜 거 찾으실 거 없고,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 요거 쓰셔도 충분할 것 같으니까요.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